잠시만. 간판도 없어.
아들, 무서워. 일로 와.
둘째 예상. 우와, 계란. 신기해.
지우는 이거 간장 사면 안 되겠지?
응, 안 돼.
잘 먹네. 얼른 꿀 좀 먹여라.
아니야.
다 담았어. 됐다. 마지막 메타. 어? 마지막 만두. 이게 마지막 만두. 자, 만두 자 넣으세요. 이것도 넣으세요. 끝. 마지막 조금만. 됐다. 이제 내려오세요.
지우가 만두를 정말 좋아해서 집에서 한번 처음으로 만들어봤어요. 만두피는 쿠팡에서 구매를 했고 생각보다 만드는 게 되게 간단하더라고요. 부추랑 숙주랑 배추, 다진 돼지고기 등등 넣고 잡채 삶아서 넣고 속재료 완성. 나름 잘 빚지 않았나요? 만두 잘 빚으면 이쁜 딸 태어난다는데 딸이 없다.
참았어? 어, 지우 집에 가서 만두 만들게 할 생각이 신나? 응.
아까 만두 빚고 지우 하원하면 만들게 해주려고 조금 남겨놨는데 만두가 아니라 걸레짝이 돼버렸네요.
아리가또.
이렇게 바나나 명란은 처음 먹어보네. 바나나 명란? 단짠단짠인가? 단짠단짠인 것 같은데.
분량 나왔다 지금.
이거는 새로 산 미스트인데 승무원들 사이에서 유명하다고 해서 한번 써봤어요. 되게 촉촉해요. 근데 냄새가 약간 식초 냄새? 냄새에 민감하신 분들은 비추입니다.
아이고 잘하네 우리 애는. 어? 벤니는 벤니는 벤니는. 오. 아유.
니 윤우 보면서 평온함을 찾대.
귀엽다. 어. 오, 그랬어요, 윤우가. 오.